법은 어렵지 않아요 법은 불편하지도 않아요 법은 우리를 도와주어요 법은 우리를 지켜주어요 살기 좋은 세상은 법이 살아있는 세상 우리 모두 법 안에서 자유로울 수 있어요 기리보리 지켜지는 세상, 작은 것을 지켜도 느껴지는 행복 기분이 세워지는 기분 좋은 세상, 기분이 지켜지는 기분 좋은 세상, 자, 이제 시작해요. 기분 좋은 기분, 기분. 우리 모두. chickens